자, 우리는 아까 접촉을 하는 데 있어서 어, 자기로서 접촉하기도 하고 또 거기에 흥분, 에너지도 필요했고 또 내가 어떤 경계를 갖고 있냐에 따라서 접촉이 달라지고. 근데 내가 접촉을 하는 데 있어서는 무엇이 또 필요하냐 보니까 지지가 필요하더라는 겁니다. 지지가 필요하다. 지지라는 것은 뭐냐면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뭔가 받쳐줄 수 있는 힘. 그래서 우리가 뭔가 세울 때 지지, 지주를 세운다 할 때 뭔가 받쳐주는 힘. 어, 밭에 고추나무를 심어서 고추가 많이 열리면 무게를 못 견디니까 고추나무가 쓰러집니다. 그래서 쓰러지지 말라고 옆에서 뭐 막대기로 이렇게 세워주죠. 그걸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지지해준다. 지지해준다 라고 하죠. 건물도 지지해주는 기둥이 있어야 돼요. 아, 모든 건 지지가 필요하구나. 그럼 사람들과의 접촉이었던, 환경과의 접촉이었던, 내 자신과의 접촉이었던 그 접촉을 하는 데 있어서 지지가 필요하다. 받쳐주는 힘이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 그럼 접촉을 하는 데서 그 지지가 약하다면 나는 그 접촉이 얕아지거나 접촉 과정에서 포기해버리고 차단해버린다 이 말이에요. 만약에 접촉이 든든하다면, 지지가 튼튼하다면 나는 그 접촉을 편하게 할 수 있죠. 쉽게 해서 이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내가 지금 호주머니에 현금이 두둑하게 있다든지 내 카드에 돈이 지금 많이 어, 체크포인트에 돈이 많이 들어있어서 얼마든지 나는 결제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한다면 이것이 지금 내가 밖에 나와서 활동하는데 무엇이 될 수 있을까요? 지지할 수 있는 힘이 된다 이 말입니다. 아, 나는 어떤 집안에서 태어났다. 나는 어떤 학교를 나왔다. 나는 지금 사회적 지위가 어떻다. 나는 어떤 종교를 믿고 있다. 나는 어떤 동창회 모임을 갖고 있다. 나는 어떤 친목회를 갖고 있다. 나는 어떤 종교 생활에서 어떤 지위를 갖고 있다. 이 모든 것들이 전부 다 뭐냐면 나를 지지해주는 것들. 지지해주는 것들. 자, 그러면 우리가 지지가 부족하면 접촉 단계에서 최종 접촉 단계로 이행이 어려워집니다. 지지가 부족해지면. 그럼 이 지지를 하는 거에 크게 보면 두 가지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환경적 지지, 또 하나는 자기 지지입니다. 자, 환경적 지지와 자기 지지. 환경적 지지는 아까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어떤 게 있을까요? 내가 어느 학교를 나왔다, 내가 어느 종교를 믿는다, 나는 어떤 단체에 소속되어 있다, 어떤 정당 활동을 한다, 어떤 뭐 친목 모임을 갖고 있다, 이러한 것들은 전부 다 뭡니까? 환경적 지지예요. 환경적 지지. 내가 어 뭐 직장 동료들은 어떤 사람이 있고 내 친구들은 어떤 사람이 있고 또 나와 관계된 이 모든 자원들, 이런 것들이 환경적 지지가 되고 있다.
만약에 환경적 지지가 강하다면 자기에 대한 정체성에 변화가 오겠죠. 만약에 환경적 지지가 약하다면 자기 정체성이 약화됩니다. 아, 나는 이렇게 보잘것없는 사람이라고 움츠러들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사, 이런 환경적 지지 또는 사회적 지지가 튼튼하고 강하다면 자기 개념도 뭐 그의 영향을 받게 되잖아요. 그럼 여기서 환경적 지지가 이렇게 우리가 분류할 수 있다면 자기 지지는 어떤 게 있을까요? 자기 지지. 그거 뭐냐면 나의 신체적 상태. 신체적 상태. 내가 팔과 다리가 튼튼하고 내가 운동신경이 있고 뭔가 활력이 넘치는 어떤 뭔가 기운이 올라오는 이 신체적 상태가 나의 지지가 됩니다. 또는 나의 심리적인 상태, 나의 마음, 또는 내가 다른 사람들과 어, 차이 나는 어떤 나만의 경험, 나만의 어떤 지식, 또 어, 내만이 갖고 있는 어떤 가치관, 신념, 이런 것들은 좀 뭐냐면 자기 지지예요. 그리고 흔히 이야기하는 그 사람 참 멘탈이 강하다 하는 것도 자기 지지다 이 말입니다. 이러한 자기 지지가, 자기 지지가 튼튼하다면 이 사람은 어디에 나가서든 어떤 과제에 도전할 수 있고 사람들과의 만남에서도 당당할 수 있고 환경과의 접촉에서도 그러한 차단이 안 생긴다는 거죠. 그렇다면 심리적 어떤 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결국은 무엇이 약한가요? 자기 지지가 약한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 심리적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자기 지지를 강화시키고 또 뭐 환경적 지지를 함께 강화시킨다면 시킨다면 접촉이 이루어질 수 있다. 자기 자신과의 접촉, 다른 사람과의 접촉, 환경과의 접촉. 우리는 접촉을 통해서 그러한, 그러한 자신을 회복시키는 것이 치료의 목적이잖아요. 자, 그러면 환경적 지지와 자기 지지에 대한 개념은 잡혔습니다.
네.
환경적 지지와 자기 지지. 그럼 이제 여러분들 보세요. 자신에게 한번 비춰보라고. 자신은 환경적 지지가 어느 정도인지, 나는 자기 자신에 대한 지지가 어느 정도인지. 만약 이 두 가지 지지가 튼튼하다면 그 사람은 사회적으로 어떨까요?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 확률이 아주 높아지죠. 자, 이렇게 보면 우리는 막연하게 이렇게 하면 성공한다 그런 게 아니고, 아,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이 환경적 지지를 어떻게 구축시켜 줄 것인가.
이 개인의 자기 지지를 어떻게 강화시켜 줄 것인가? 그럼 자기 지지 중에서도 크게 또 두 가지로 나누어요. 아까 신체적인 이런 부분, 자기 어떤 멘탈 상태, 신념, 가치관 이런 것들이 첫 번째 자기 지지고, 두 번째 자기 지지는 뭐냐면 지금 현재 나의 상태를 있는 그대로 체험하고 만날 수 있는 그걸 두 번째 자기 지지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사람들은 어? 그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하지만 미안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지금 여기에서 온전하게 온전하게 지금 여기에 현재를 그대로 체험할 수 있는 사람이 많이 없다는 겁니다. 왜? 그게 원인이 원인이 자기의 경계였던 뭐 어떤 문제였던 간에 자기가 좁혀져 있는 좁혀져 있는 접촉이 차단된 상태에서 지금 현재를 만나고 있는 상태가 되다 보니까 온전한 자기 지지를 받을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거죠. 우리는 지금 여기에서 있는 그대로를 만나야 되는데 그 만남에 대해서 뭘 갖고 있나요? 두려움을 갖고 있다 이 말입니다. 자, 다시 보세요. 지금 현재 상태를 온전히 만나는 것 자체가 나에 대한 지지인데 현재 상태를 온전히 못 만난다는 것은 뭘까요? 이 현재 상태가 나에게 뭘 주고 있다? 이 현재 상태가 나에게 위협으로 느껴지거나 두려움으로 느껴진다면 나는 지금 현재의 상태를 온전히 만나지 못한다. 그건 뭐냐면 성장 과정에서 내 안에 부정적으로 형성되어 있는 내 세상 모형이 지금의 이걸 왜곡시키고 생략시키고 일반화시켜서 있는 그대로를 못 만나게 만들어버린다는 거죠. 여기서 이제 두려움이라는 말이 나왔는데, 음, 우리가 두려움은 대부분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요? 두려움에 대해서는 피하려고 하죠. 자, 여기서 지금 현재를 만나라는 건 뭐냐면 이 두려움을 피하지 말고 접촉하라는 겁니다. 두려움을 피하지 말고 접촉하면 이 두려움에 대해서 입는 내가 상처가 있겠지만 그 상처를 아물게 만들고 더 강화시켜서 내가 그걸 극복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것이죠. 접촉은. 근데 두려움에 대해서 내가 피해버리면 우선은 뭐 어떻게 되나요? 안전함을 가져옵니다. 그러나 그 안전함은 두려움을 극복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어디에 들어와 있나요? 내 안에 그 두려움이 내재되어 버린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사람에게서는 두려움이 사라지지 않는 상태가 되어버리죠. 무엇을 못 만났나요? 지금 여기 현재 상태에서의 그 어떤 현상에 대해서 내가 위협을 느끼고 두려움을 가지고 그걸 뭐 못 만나고 피해버렸거든. 그럼 피해버리면 우선은 마음은 편한 것 같은데 내 안에는 뭐 그런 두려움이 항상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어떤 일을 아, 이 일이 좀 내가 하기 싫은 일이라고 우선에 편하기 위해서 그냥 대충 넘어가고 피해버리고 가면 우선에는 몸이 편해지는 것 같죠. 우선에는 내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죠. 그건 자기 경계예요. 그 힘들고 귀찮은 일이라도 그걸 해야 되는 일이라면 바로 부딪혀서 해버리면 해버리면 그건 내가 그 문제를 극복하고 이겨낸 거지만, 그거에 대해서 내가 도망가는 선택을 해버린다면 이 사람은 항상 뭐 그런 유사한 일만 있으면 도망가려고 합니다. 그럼 그 사람은 거기에 경계에 딱 갇혀가지고 도망가고 회피하고 합리화하고 핑계대고 하는 사람이 되어버리는 거죠. 자, 우리는 지금 여기에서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현재 상태, 현재 상태를 체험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기 위해서 어떠한 훈련이 필요할까요? 가장 좋은 훈련이 무엇일까요? 지금 여기에서 현재 상태를 그대로 체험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른다면 그게 자기 지지라 그랬잖아요. 자기 지지. 자기 지지에 앞에 게 뭐 생리적인 어떤 신체적인, 신념적인, 가치관적인, 멘탈적인 게 있었다면 두 번째 자기 지지가 지금 현재 상태를 지금 현재 상태를 체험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거거든. 그럼 지금 현재 상태를 체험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뭘까요?
운동.
호흡 훈련, 운동, 신체적인 거죠. 자, 호흡이라는 게 뭔가요? 숨을 마시고 뱉는 거라 했잖아요. 뱉고 마시는 겁니다. 그럼 내가 숨을 멈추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보세요. 숨을 멈추게 된다. 숨을 멈추게 되면 긴장되고 각성되는 상태가 되죠. 근데 내가 숨을 마실 때 긴장을 시켰다가 뱉어낼 때 이완하는 걸 계속 반복하는데, 중요한 건 이때 교감신경, 부교감신경, 각성, 이완이 반복되는 이 감각을, 감각을 우리는 어디에서 만나고 있나요? 지금 여기에 호흡하고 있는 나 자신을 만나고 있다면 이것이 지금의 현재 상태를 체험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이 가장 기본적인 호흡 훈련을 통해서 내 자신을, 내 자신을 지금 뭐 만나면서 자기 지지를 강화시켜가는 거예요. 그래서 호흡 훈련 하나만 가지고 꾸준하게 정확하게 트레이닝을 시켜도 자기 지지가 아주 강해진다. 그러한 어, 자기 지지를 강화하는 방법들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오늘은 호흡 훈련 한 가지만 가지고 사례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신체 감각 훈련도 마찬가지죠. 지금 여기에 현재 상태를 체험하는 능력들입니다. 그러면 내 자신의 현재 상태를 체험하는 이 기본적인 능력을 갖게 되면 나중에 환경에 대한 어떤 정보도 지금 현재 상태를 그대로 내가 받아들일 수 있고, 다른 사람과의 만남에서도 현재 상태를 그대로 내가 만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자기 지지가 약한 사람은 다른 사람과 환경과의 현재 상태를 체험할 수 있는 능력이 결여돼 버린다는 겁니다.